배현진 자유한국당 송파을 공천 입당식. 배현진 전 아나운서가 엠비씨를 떠나 자유한국당과 손을 잡았습니다. 이번에 국회의원 재보궐선거로 인해 길환영 전 케이비에스 사장도 영입했다고 하네요. 지난해 엠비씨 파업 이후에 경영진이 교체가 됐습니다. 너무나 사건 사고가 많아서 이슈가 끊이질 않던 시기였습니다. 그로 인해 직원들이 대거 교체가 됐는데 배현진은 발령대기 상태가 되면서 활동을 안 하게 됐었습니다. 당시 최승호 사장은 기자 간담회를 통해 본인이 원하면 역할을 논의해보겠다고 밝혔었습니다. 하지만 다시는 뉴스에서 보기 힘들 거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한 인터뷰를 통해 자신은 업무 발령대기 상태로 소속 부서가 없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사직서를 제출하고 문서를 확인하신 걸 전달받았다고 말하기도 했죠. 이천팔 년에 아나운서로 입사해 무려 칠 년간을 뉴스데스크 앵커로 일을 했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서는 서울 송파을 지역구 출마를 검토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최명길 전 국민의당 의원이 선거법 위반으로 인해 의원직을 상실했죠. 그래서 재선거 지역이 되었다고 합니다. 구 일에 입당식을 가진다고 하는데 길환영 전 사장은 충남 천안갑에 나선다고 합니다. 배현진 아나운서의 프로필을 보면 천구백팔십삼 년생으로 학력은 한양대학교를 중퇴하고 숙명여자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김장겸 엠비씨 전 사장과의 관계에 대해 이슈가 되기도 했는데요. 뉴스데스크를 통해 직접 해임한 소식을 전하기도 했죠. 집안에 대해 알려진 바는 없는데요. 이번에 정치권으로 가면서 엄청난 화제가 됐습니다. 케이비에스 사장도 영입했다고 하네요. 지난해 엠비씨 파업 이후에 경영진이 교체가 됐습니다. 너무나 사건 사고가 많아서 이슈가 끊이질 않던 시기였습니다. 그로 인해 직원들이 대거 교체가 됐는데 배현진은 발령대기 상태가 되면서 활동을 안 하게 됐었습니다.
당시 최승호 사장은 기자 간담회를 통해 본인이 원하면 역할을 논의해보겠다고 밝혔었습니다. 하지만 다시는 뉴스에서 보기 힘들 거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한 인터뷰를 통해 자신은 업무 발령대기 상태로 소속 부서가 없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사실 상실했죠. 그래서 재선거 지역이 되었다고 합니다. 구 일에 입당식을 가진다고 하는데 길환영 전 사장은 충남 천안갑에 나선다고 합니다. 배현진 아나운서의 프로필을 보면 천구백팔십삼 년생으로 학력은 한양대학교를 중퇴하고 숙명여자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배현진 자유한국당 송파을 공천 입당식. 배현진 전 아나운서가 엠비씨를 떠나 자유한국당과 손을 잡았습니다. 이번에 국회의원 재보궐선거로 인해 길환영 전 서를 제출하고 문서를 확인하신 걸 전달받았다고 말하기도 했죠. 이천팔 년에 아나운서로 입사해 무려 칠 년간을 뉴스데스크 앵커로 일을 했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서는 서울 송파을 지역구 출마를 검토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최명길 전 국민의당 의원이 선거법 위반으로 인해 의원직을